두둔. 와, 진짜 짧다. 같이 읽어보자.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짧으니까 한 번 더 읽어보자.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무슨 말씀? 고린도전서 12장 27절 하나님 말씀. 아멘. 얘들아, 우리 몸에 어떤 게 있을까? 먼저 얼굴. 얼굴에는 뭐가 있어? 눈, 코, 입, 머리, 귀. 또 몸에는 뭐가 있어? 팔, 다리, 가슴, <laughs> 손, 발, 손가락, 발가락. 이렇게 몸에 있는 신체 기관, 팔다리를 통틀어서 뭐라고 부를까? 지체라고 불러. 따라해보자. 지체, 지체. 지체는 헬라어로 뭐냐면 따라해보자. 멜로스, 멜로스. 이렇게 몸에 있는 신체 기관들을 지체라고 부르는 거야. 이 지체는 각각 자기 역할이 있어. 눈의 역할은 보는 거. 귀의 역할은 듣는 것. 코의 역할은 킁킁 냄새 맡기. 입의 역할은 말하고 먹는 거. 또 손은 잡는 거. 만지기도 하고. 발은 걷는 거. 발이 있어야 설 수 있지. 이렇게 몸의 지체는 각각 자기 역할을 가지고 있어. 내 몸에 만약 발이 없으면 걸을 수 없겠지. 손이 없으면 만질 수 없겠지. 눈이 없으면 볼 수 없어. 우리 몸에 하나의 지체라도 없거나 망가지게 되면 내 몸은 정상이 아니야. 한 지체라도 없다면 너무너무 불편해져. 다양한 지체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하나의 건강한 몸을 이루는 거야. 이 사실에 대해서 바울 삼촌도 편지를 썼대. 지난 시간에 어디 교회에 편지를 썼지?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 사람들한테 또 편지를 쓰신 거야. 바울 삼촌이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셨어. 몸은 한 지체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지체로 되어 있습니다. 만일 온몸이 다 눈이라면 어떻게 들을 수 있으며 온몸이 다 귀라면 어떻게 냄새를 맡겠습니까? 하나님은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한 몸에 여러 가지 다른 지체를 두셨습니다. 바울 삼촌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셨어. 왜 이 이야기를 했을까?
우리 몸, 우리 지체에 대해 왜 자세하게 이야기를 했을까? 바울 삼촌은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대. 바로 교회가 한 몸이라는 사실. 한 성령 안에 교회는 하나야. 한 성령 안에 교회는 하나야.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은 예수님 안에 한 몸이래. 그렇다면 한 사람 한 사람들은 지체인 거야. 몸이 여러 지체가 합해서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래. 내 옆 사람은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한 지체야. 손과 발이 혼자 있지 못하는 것처럼 교회도 한 사람이라도 빠지면 안 돼. 손과 발의 역할이 각각 있듯이 우리에게도 각각 역할이 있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 몸을 하나하나 꼼꼼히 만드신 이유가 있지. 자기 기능을 잘 할 수 있게 우리 몸에 눈을 만드시고 코를 만드시고 입을 만드신 거야. 신체 기관은 하나도 빠지면 안 돼. 그래서 하나의 지체가 다른 지체에게 너 필요 없어! 라고 할 수 없어. 필요 없어! 하는 순간 우리 몸은 정상이 아닌 거야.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재능이 엄청 많은 사람들이었대. 그런데 그 재능만 생각하고 그 재능만 보다 보니까 서로를 보지 못했대. 서로 자기 자랑만 하기 바빴던 거야. 내가 최고야! 아니야, 내가 제일 잘해! 이런 마음은 점점 교회를 망가뜨리고 파괴했어. 몸의 지체들이 서로 자기 자랑만 하는 거야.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라는 몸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야. 그런데 상대를 향해 너는 쓸모없어, 내가 최고야 라고 말하는 건 옳지 못해. 친구들, 손만 있으면 걸을 수 있을까? <laughs> 손으로 걸어다녀. 발만 있으면 만질 수 있을까? 그럴 수 없어. 지체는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한계도 가지고 있어. 못하는 것도 있다라는 거야. 그 한계를 누가 채워줄까? 다른 지체가 채워주는 거야. 이 말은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인이 필요하다라는 말이래. 옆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자. 나에게는 너가 꼭 필요해. 반대 사람에게도 나에게는 너가 꼭 필요해.
얘들아, 몸에 다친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해? 만약 내 손가락이 베었어. 아! 피나. 어떻게? 약 바르고 조심히 조심히 밴드 붙여. 팔이 부러졌어. 그럼 어떡해? 조심조심 움직여서 병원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붕대를 이렇게 감지. 조심조심 더 다치지 않게 조심하게 돼. 내 몸에 다친 부분은 이렇게 더 소중하고 신중하게 돌보게 되는 거야. 이렇게 내 몸이 아픈 부분이 있는 것처럼 우리 교회에도 아픈 지체가 있대. 몸이 다치고 마음이 다친 지체가 있어. 그렇게 약하고 아픈 지체를 더 소중하게 돌봐줘야 해. 26절 읽어볼까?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교회는 한 몸이야. 누군가 아프면 함께 아파해야 하고 누군가 기쁘고 풍족하다면 함께 기뻐하는 거야. 너의 기쁨, 나의 기쁨. 너의 아픔, 나의 아픔. 나는 아픈 게 너무 싫어. 아픈 게 다 낫는 게 너무너무 기뻐. 이 마음을 내 옆 사람에게도 적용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깨닫게 돼. 뭐야? 이 사람을 미워할 이유가 없네. 왜? 내 지체니까. 왜? 내 몸이니까. 몸 가운데에서 분쟁이 없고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우리의 역할은 서로 미워하는 게 아니라 돌봐주고 살펴주는 거야. 내가 내 몸한테 질투할 일이 있어? 없어. 내 몸한테 욕하는 사람 있어? 없어. 지체의 아픔은 곧 내 아픔. 전도사님은 생리통이 되게 심하거든. 그때마다 전도사님은 몸을 엄청 보살펴 줘. 따뜻한 찜질팩으로 오랜 시간 동안 배를 정성스럽게 만져줘. 찜질해주는 거지. 내가 생리통을 겪으면서 이 말씀을 묵상했는데 이게 이렇게 적용이 되더라고. 내 옆 사람을 내 배로 보는 거야. 잘 감싸주고 보듬어주고 쉬게 해주고 중보기도라는 찜질로 찜질해주는 거야. 교회에 있는 사람 넘어서 내게 주어진 옆에 있는 가족 친구들을 다 똑같이 적용해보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내 아픈 몸이야.
그래서 난 이렇게 적용할 거야. 내 가족을 내 배로 보기. <laughs> 미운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을 내 배로 볼 거야. 중보기도라는 찜질팩으로 뜨겁게 찜질해 줄 거야. 이것을 2000년 전부터 계속 실천해오고 계시는 분이 있어. 바로 두둔 예수님. 예수님은 지금도 기도하고 계셔. 2000년 전에 제자들 수많이 만났던 사람들, 약하고 병든 사람들, 그리고 지금 살아있는 라이드 처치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중보하시는 예수님처럼 예수님 닮아서 내게 맡겨진 지체 위에서 뜨겁게 중보하고 뜨겁게 찜질해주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한 몸이 되었대요. 성령님이 계심으로 하나의 몸이 되었대요. 우리는 하나의 지체, 그리고 이 지체들이 모여서 건강한 교회를 이룬대요. 하나님, 우리 교회 사람들 한 명 한 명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프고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치료에 하나님께서 보듬어 주시고 만져주시고 쉬게 해주시고 모든 아픈 것들이 다 낫게 도와주세요. 교회 친구들과 교회 선생님들과 교회 이모 삼촌들 위해서, 할아버지 할머니들 위해서 기도하는 내가 되게 도와주세요. 넘어서 학교와 학원과 유치원과 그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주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함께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우리는 한 몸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